유산소를 안 하는 마른 비만이 일주일 동안 유산소를 하면? 안녕하세요. 마른비만 다이어터 나은입니다. 저는 이랬는데 이렇게 된 마른 비만이에요. 요즘 살이 다시 올랐어요. 평소에 하던 루틴대로 했는데 변화가 없네요. 변화가 없다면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 동안 유산소 하는 방법을 선택했어요. 제 인스타그램 스토리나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유산소를 하지 않습니다. 마른 비만은 근력, 유산소 모두 해야 한다고 하는데 저는 근력 운동만 했었거든요. 마른 비만이 일주일 동안 유산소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지 않나요? 처음에는 천국의 계단 삼십 분 타기를 하기로 마음먹었는데 제가 가는 시간대에는 청계가 경쟁률이 치열해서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선택한 것이 런닝머신이었습니다. 심지어 런닝머신도 가득 차서 기다렸다가 했습니다. 육 일은 런닝머신을 탔고 마지막 칠 일차에는 갑작스럽게 등산을 가게 되어 등산으로 대체했어요. 인터벌 내용은 잠시 뒤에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유산소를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긴 건 운동 강도보다 심박수에 중점을 뒀어요. 심박수는 백삼십 비피엠 이하로 내려가지 않도록 했습니다. 운동을 했던 시간은 밤 열 시입니다. 오전 기상 직후 공복 유산소를 이 주 동안 해보았던 경험이 있는데요. 저는 오히려 하루 종일 피곤해서 일상생활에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하루를 맑게 시작해야 하는데 오히려 하루 전체가 피로감으로 시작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전 기상 운동보다는 하루 마무리에 운동을 했습니다. 피곤해서 잠도 잘 와요. 식단 조절은 하지 않았습니다. 아침 식사 열 시, 점심 한 시, 마지막 식사 여덟 시로 제가 평소에 먹던 그대로 유지했어요. 소고기도 먹고 과자도 먹었습니다. 그럼 일 일차에서 칠 일차 자세한 후기 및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는 유산소를 안 하는 사람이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도해 보았습니다. 매번 말하는 거지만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해요. 저에게 맞는 방법이 여러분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번 시도해보고 살이 빠지면 계속 진행하면 돼요. 살도 안 빠지고 변화가 없으면 좌절하지 마시고 수정하면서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가 보세요. 일 일차 인스타그램 릴스에 런닝머신으로 살 빼는 방법, 인터벌 하는 방법 등등 여러 가지를 보았는데요. 그중 하나를 따라해 보았습니다. 속도 칠로 일 분 삼십 초 뛰고 속도 육으로 일 분 삼십 초 걷기를 열 번 반복했어요. 최대 심박수 백칠십이, 평균 심박수 백사십구, 총 소모 칼로리 이백삼십삼. 안 하던 런닝머신을 해서인지 자세가 잘못돼서인지 무릎이 엄청 아팠어요. 그래도 악강부하며 삼십 분을 채웠습니다. 집에 와서 괄사 폼롤러로 하체 전체를 풀어줬더니 다음날 붓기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 일차에 그냥 서 있어도 무릎 통증이 있었습니다.
이 일차 속도 육, 일 분 삼십 초 뛰고 속도 오, 일 분 삼십 초 걷기. 최대 심박수 백칠십육, 평균 심박수 백사십사, 총 소모 칼로리 이백삼. 일 일차보다는 강도를 조금 낮춰서 해보았습니다. 여전히 무릎 통증이 있었어요. 삼 일차 경사 사, 속도 오 점 오, 이 분 뛰기, 속도 사 점 삼, 일 분 삼십 초 걷기, 최대 심박수 백육십오, 평균 심박수 백삼십칠, 총 소모 칼로리 이백오. 일, 이 일차에 무릎이 너무 아팠어요. 무릎이 아픈 이유가 체형보다 보폭을 크게 해서 뒤꿈치가 먼저 닿이고 무릎이 펴지면서 통증이 오는 거래요. 해결 방법은 경사를 올려서 무릎이 덜 펴지도록 하는 거예요. 달리는 속도는 첫날보다 느리지만 땀은 역대급으로 많이 났어요. 경사가 있어서 그런지 허벅지에 힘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사 일차 경사 팔, 속도 오 점 육으로 이 분 뛰기, 속도 사 점 육으로 일 분 삼십 초 걷기, 최대 심박수 백칠십오, 평균 심박수 백오십사, 총 소모 칼로리 이백십팔. 경사를 높이니 무릎 통증이 많이 없어졌어요. 땀이 줄줄 흐르고 피로감이 덜해요. 경사가 팔이라서 허벅지가 펌핑됩니다. 오 일차 야외 러닝 삼십 분. 힘들 때까지 뛰다가 일 분 정도 쉬고 다시 뛰기를 반복했어요. 최대 심박수 백팔십일, 평균 심박수 백오십구, 총 소모 칼로리 이백사십사. 달리는 속도는 런닝머신보다 느린 것 같은데 지루하지도 않고 무릎 충격이 덜했어요. 달리는 환경이 계속 변해서 그런지 심박수는 더 높았습니다. 육 일차 야외 러닝 삼십 분. 십 분 뛰고 이 분 쉬고 팔 분 뛰고 이 분 쉬고 오 분 뛰고 삼 분 쉬고. 최대 심박수 백칠십육, 평균 심박수 백오십구, 총 소모 칼로리 이백이십육. 첫 스타트하고 십 분까지 달렸어요. 며칠 했다고 튼튼해졌나봐요. 무릎 통증은 덜하고 땀이 많이 났습니다. 속도는 느리지만 꾸준하게 했고 첫날보다 확실히 편했어요. 칠 일차 갑작스러운 등산으로 런닝은 못했어요. 두 시간 등산했으며 최대 심박수 백육십이, 평균 심박수 백삼십일, 총 소모 칼로리 사백칠십팔입니다. 런닝보다 피로감이 네 배 정도 됩니다. 땀은 많이 안 나는데 허벅지, 엉덩이 자극이 오는 운동이었어요. 칠 일 동안 제가 했던 루틴이고요. 저는 기록을 하며 심박수, 통증이 있었는지, 개운했는지, 힘들었는지 등등 여러 가지 체크를 했어요. 저한테는 사 일차 루틴과 야외 러닝이 가장 잘 맞았습니다. 캡처해서 일주일 동안 하나씩 해보세요. 이렇게만 해도 저처럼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이 무엇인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일주일 유산소 전체적인 후기.
저는 하루 만에 이렇게 확 변할 줄 몰랐는데요. 이 변화를 보고 나니 나머지 육 일을 더 열심히 채울 수 있었습니다. 눈바디에서 가장 큰 변화는 복부와 얼굴살이었어요. 복부가 쏙 들어갔고 얼굴 턱선이 드러났어요. 그리고 삼 일차가 되는 순간부터 심폐지구력이 좋아진 게 느껴졌습니다. 오전에 하는 것보다 저녁에 운동을 하니 잠도 잘 왔어요. 일주일 유산소를 하려는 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은 너무 쉬운 강도로 하지 마시고 자신의 최대 심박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유지하세요. 그리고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은 자신에게 맞는 속도를 찾는 거예요. 너무 축 처지는 속도나 과한 속도 말고 그 사이의 적당함을 찾아보세요. 이상으로 마른비만 다이어터 나은의 일주일 유산소 후기였습니다. 다음 주는 팔뚝살 없애는 운동을 칠 일 동안 해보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안녕, 마른비만 다이어터 나은이었습니다.